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 분개 500제 191번부터 200번에 해당하는 문제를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191번 볼게요. 7월 10일 기업은행에서 차입한 단기 차입금에 대한 이자 25만 원을 당사 보통예금 계좌에 이체하였다. 이자 낸 걸 말하는 거죠. 차변에 이자 비용이 되겠죠. 25만 원이고요. 대변에는 보통예금이 되겠네요. 자, 192번 당사에서 생산한 제품 400만 원을 국군장병 위문품으로 국방부에 무상으로 기탁하다. 기부한 거죠. 차변의 기부금 400만 원. 자, 제품이 대변에 있다는 건 타계정 대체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재고 자산이 대변에 있으면은 타계정 대체다. 그래서 적요 8번을 잡아줘야 된다. 400만 원 이렇게 분개해 주시면 되겠네요. 타계정 대체가 분개 자체는 어렵진 않아요. 913번 전기의 회수불능 채권 대손 처리했던 외상매출금 600만 원 중 절반을 회수하였다. 대손세액공제 적용하지 않음. 자, 대손채권 회수예요. 전기 대손채권 회수는 어렵지 않죠. 일단 차변에 현금 600만 원의 절반이니까 300만 원 되고요. 대손채권 회수하면 대변에 대손충당금을 살려놓으면 되겠죠. 대변에 대손충당금. 물론 대손충당금 코드는 외상매출금이 되지만은 우리 손분개하는 입장에서는 그냥 대손충당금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자, 194번 7월 13일 현금 시재를 확인하던 중 실제 현금이 장부보다 10,000원 적은 것이 발견되었다. 그 원인이 파악되지 않았다. 현금을 줄이면 되겠죠. 현금을 10,000원 줄여주시고 차변에 현금 과부족으로 처리하면 되겠죠. 현금 과부족은 임시계정으로 향후에 원인이 밝혀지면 원인대로 정정해줘야 될 항목이 되겠죠. 195번. 195번은 요 부분을 좀 생략하는, 요거를 없애는 걸로 이렇게 정정할게요. 영업부 사원 최지방이 부산 출장 시 지급받은 가지급금 40만원 아래와 같이 사용하고 잔액은 현금 정산하였다. 가지급금 정산이 된 거죠. 그 대변에 가지급금. 그리고 거래처 최지방을 잡아달라는 얘기예요. 금액은 40만원이고, 자, 출장 갈 때 우리가 차변에 가지급금, 대변에 현금 등으로 처리가 됐을 거 아니에요. 차변에 여비교통비가 되겠죠.
영업불화 판관비가 되고요. 35만 원이 되겠죠. 그 차변에 현금이 5만 원 증가하겠네요. 자, 196번 7월 15일 아산상점에서 상품을 매출하고 받은 약속어음 40만 원을 주거래 은행에서 할인받고 할인료 15,000원 차감하여 당좌 예입하다. 매출채권 처분 손실회계 처리한다. 이거 어음의 할인, 매각거래를 말하는 거죠. 대변에 받을 어음을 제거해 주시고 거래처 아산상점을 잡아주세요. 자, 그리고 당자 예입, 당자 예금에 입금이 됐겠네요. 40만원에서 15,000원 차감하니까 38만 5천원이 입금됐을 거고, 그리고 15,000원은 매출채권 처분 손실로 분개해 주시면 되겠죠. 197번 7월 16일 공장 건물의 화재와 도난에 대비하여 미래 화재 손해보험을 가입하고 보험료 300만원, 보통예금 계좌로 송금, 비용 처리한다. 차변에 보험료. 주의점은 공장이니까 제조원가 처리한다는 것만 주의하시면 되겠네요. 대변에는 보통예금이 되겠죠. 198번 7월 17일 정기예금의 만기가 도래하여 원금 1,000만원과 정기예금이자 이자소득 40만원, 원천징수세액 61,600원, 원천징수세액 제외하고 보통예금에 입금되었다. 원천징수세액 자산처리, 선납세금 처리해달라는 얘기죠. 대변에 정기예금 1,000만원이 되는 거죠. 이자수익 40만원이 되고요. 차변에 선납세금. 이 금액이 61,600원이 되는 거고, 나머지 금액 61,600원을 차감한 금액이 1,000, 그러니까 보통예금으로 1,033만 8,400원이 되겠네요. 199번은 자, 7월 18일 미래상사의 상품 1,000만원 판매하기로 계약하고, 여기까지 거래가 아니죠. 계약금 200만원을 당사 보통예금 계좌로 이체받다. 계약금 받은 거 차변에 보통예금 200만원. 대변에는 선수금이 되겠죠.
200번 7월 19일 한국자동차로부터 업무용 승용차를 구입하는 과정에서 취득해야 하는 공채 현금 20만원 구입, 공채 현재가치 16만원이고 단기 매매증권 처리, 국공채 매입과 관련된 거죠. 일단 대변에 현금이 20만원 지급이 된 거고요. 자, 여기서는 이제 국공채 매입할 때 국공채 매입가액과 현재 가치와의 차액을 차량 운반구 처리하죠. 차변에 차량 운반구 4만원이 되고 나머지 채권의 현재 가치 금액을 단기 매매증권으로 분개해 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가 191번부터 200번까지의 거래였고요. 우리가 국공채 매입은 그래도 500제에서 처음 나오는 거래니까 이런 거래들도 잘 정리하시기 바랄게요. 자, 이상 마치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